이번 영상에서는 조금 전 터져나온 미스터트롯 삼 준결승 결과의 방청객 유출 내용에 대해 자세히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상상도 못했던 충격적인 결과로 인해 이번 주 방송이 끝나고 나면 게시판은 물론이고 많은 커뮤니티에서 논란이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후반기로 접어든 미스터트롯 삼이 준결승 방송을 앞둔 상황입니다. 준결승은 사전 녹화 진행으로 인해 이미 촬영을 마친 상태이며 그 결과 또한 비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준결승 무대를 직접 보고 온 방청객의 결과 유출로 인해 지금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해당 유출 내용에는 생각지도 못한 참가자의 탈락 소식도 포함되어 있으며 이렇게까지 하는 게 맞을까라는 의구심을 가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준결승 무대는 앞서 여러 매체에서 소개한 대로 듀엣 대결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것은 지난주 방송이 끝이 나고 이번 주 방송 예고편에서도 짐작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예고편의 내용에는 사실과 다른 몇 가지 부분이 숨어 있으며 이것은 시청자들을 혼란에 빠지게 만드는 장면으로 구성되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유지우와 천록담의 듀엣 매치입니다. 예고편에서는 이 둘의 무대가 진행되는 것처럼 연출되어 있지만 이것은 사실과 다르다고 합니다. 유지우는 천록담이 아닌 홍성호와 듀엣을 진행하였으며 트로트 신인들의 대결 구도로 분위기를 조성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의 대결 결과 아직 경험이 부족한 유지우가 낮은 점수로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형들 사이에서 기죽지 않고 본인만의 색깔로 노래 실력을 잘 보여주었지만 곡의 분위기를 완벽하게 이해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느낌을 주었고 가사를 전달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완벽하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로써 준결승에서 처음 탈락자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놀랄 일은 아직 끝이 아닙니다. 두 번째 내용은 최재명과 박지후의 듀엣 매치에 있습니다. 최재명의 경우 처음에는 크게 주목받지 않았지만 무대마다 한 걸음씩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며 진정성 있는 감성 표현과 스토리텔링이 돋보이는 무대 연출을 해오고 있는 참가자입니다. 그는 준결승전 박지후와의 듀엣 대결에서 압도적인 점수를 받으며 승리하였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번 대결에서 또다시 큰 논란거리가 발생했다는 소식입니다. 그 논란의 대상은 박지후이며 최재명에게 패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불사조처럼 구제되어 결승 진출을 했다고 합니다. 박지후의 경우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경험과 감정을 녹여내 청중들에게 직접 감성 전달하는 능력이 탁월하여 경연이 진행되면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경연 때마다 잦은 실수를 하였고 다른 참가자였으면 이미 탈락했을 텐데 계속해서 다음 라운드로 진출하는 모습을 보고 시청자들 사이에서 논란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이번 준결승 무대에서도 논란 거리를 만들게 되어 방송 이후 많은 비난을 받지 않을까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화제의 세 번째 내용은 천록담과 이지훈 듀엣 매치입니다. 이 매치는 제작진의 의도가 다분히 보이는 것으로 고참 현역들로 구성된 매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놀라운 결과가 발생하였습니다. 둘은 주거니 받거니 호흡을 잘 맞추며 노래를 클라이맥스까지 잘 이끌어왔으나 마지막 부분에서 서로의 고음을 뽐내던 도중 불협화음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순간 분위기는 백팔십 도 바뀌게 되었으며 무대가 끝이 나고 불협화음의 원인으로 생각되어지는 이지훈이 낮은 점수로 탈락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지훈은 앞서 무대에서도 음이탈을 하는 실수를 범하며 팬들의 가슴을 철렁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번에도 트로트 경연 무대에 압박감을 이겨내지 못하고 실수를 저지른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로써 탈락자는 두 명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준결승 무대에서 탈락자는 총 네 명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탈락하게 되는 나머지 두 명에 대해서도 자세히 전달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탈락자는 춘길과 임찬 듀엣 매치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조합은 어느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것으로 준결승 진출자에서 현역이 많이 존재하다 보니 정리를 위한 의도된 연출이지 않았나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춘길은 절제된 표현과 깊은 울림으로 곡을 소화하는 스타일입니다. 임찬의 경우 노래를 잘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무대를 완전히 장악하는 에너제틱한 스타일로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준결승전에서 멋진 승부를 펼쳤고 그 결과 임찬이 낮은 점수로 탈락했다고 합니다. 아마도 춘길의 잔잔하고 깊이 있는 감정의 벽을 넘기에는 힘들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마지막 네 번째 탈락자를 말씀드리기 전 지금 막 새로운 유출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이번에 방송되는 준결승 일 라운드에서의 하이라이트 대결은 김용빈 손빈아 매치라고 합니다. 이 대결에서 손빈아가 승리하였고 김용빈의 경우 연예인 마스터들에게 가장 낮은 점수를 받으며 십일 위에 랭크되어 탈락의 위기에 처해졌지만 다행스럽게도 방청객과 대국민 응원 투표의 합산 점수로 인해 오 위 성적으로 이 라운드 진출을 했다고 합니다. 이어진 이 라운드에서는 상상도 못할 드라마틱한 결과가 발생하였는데 이 내용은 아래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김용빈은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오 주 연속 부동의 일 위를 차지하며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준결승 일 라운드에서 손빈아에게 패배를 함에 따라 기세가 흔들렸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손빈아는 이번 승리를 발판 삼아 더욱더 자신감을 얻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탈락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남궁진과 강훈의 듀엣 매치에서 발생되었으며 주인공은 강훈이라고 합니다. 남궁진은 맑고 깨끗한 음색과 섬세한 감성 표현력을 가진 참가자로 화려한 기교보다는 곡의 감정을 자연스럽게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흔들림 없는 가창력을 유지하며 감성적인 트로트 스타일을 선호하는 시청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반면 강훈의 경우 깊이 있는 감성과 따뜻한 음색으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는 감성 보컬리스트이며 그의 노래는 절제된 감정 표현과 섬세한 창법이 강점입니다. 이번 남궁진과의 매치에서는 아쉽게 패배하며 다음 도전을 기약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준결승 무대 관련하여 알려진 유출 정보에 대해 빠짐없이 전해드렸습니다. 아직 준결승 무대가 방송되기 전이지만 모든 매체들은 이미 몇몇 출연자를 대상으로 우승을 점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로 김용빈과 손빈아를 두고 하는 말들이며 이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어진빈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두 참가자는 전혀 다른 매력을 자랑하는 동갑내기 절친입니다. 앞서 김용빈은 여러 번의 투표에서 압도적인 성적으로 일 위를 차지하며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김용빈은 준결승을 향한 무대에서 현역 이십이 년 차답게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가창력과 매력적인 무대 매너로 시청자들을 홀렸습니다. 반면 손빈아는 트롯 오디션 최초로 진선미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한 최강 실력자로 이번 시즌 신설된 현역부 X로 참가하여 블라인드 오디션에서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두 사람이 미스터 트롯삼에서 우승할 가능성은 뛰어난 노래 실력, 강력한 팬층, 무대 경험, 그리고 열정에 기인합니다. 두 사람은 뛰어난 음색과 가창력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들의 무대는 항상 감동적이며 심사위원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최근 검증된 가창력으로 치고 올라오는 다른 참가자들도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는 미스터 트롯삼이 재밌는 이유입니다.